안녕하십니까. 임성미라고 합니다.
감독님 그 마음 많은 공감대를 형성할 수 있는
아무래도
그런 거죠. 정말 이 영화를 굉장히 많이 사랑해주고 이보다
기술적으로도 조금 더 많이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약간 순간의 어떤 심리적인 부담감.
호흡이 더 길어졌다고 해야 될까요? 뭔가 그런 것들은 굉장히 배우로서 큰 배울 점이 됐고 또 혼자서만 하는 게 절대 아니다라는 걸 정말 많이 깨달은 작업이어서 저는 감독님한테 너무너무 감사하고 일단 네, 절 선택해 주신 그 믿음을 저버리고 싶지 않았습니다.
나쁘지 않은 거라고 생각하고 또 감독 선생님들과도 잘 생각을 했었고 그런 점에서 최근 뭔가 같이 이렇게 부담을 덜고
완성본을 딱 봤을 때 아, 그 인생은 정말 싸울 만한 가치가 있는 거구나라는 그걸 느낌을 받았고요. 그런 부분에 있어서 요즘 많이 이제 우리들 얘기 그 코로나라고 해서 사람들 많이 우울해지기도 하고 그리고 많이 무기력해지기도 하고 그런 상황들이 많은데 정말 이 영화를 통해서 그런 그 원동력을 좀 많이 느끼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.
인사 말씀 인사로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정리.